흰 파란 벽이 있어, 백석. 오늘 저녁 이 좁다란 방에 흰 파란 벽에 어쩐지 쓸쓸한 것만이 오고 간다. 이흰 파란 베개 심이한 15측 전등이 지치운 불빛을 내어던지고 때그른 다 낡은 무명 사스가 어두운 그림자를 씌우고 그리고 또 달디단 따끈한 감주나 한잔 먹고 쉽다고 생각하는 내 가지가지 외로운 생각이 헤매인다. 그런데 이것은 또 어인 일인가? 이흰 파란 백에 내 가난한 늙은 어머니가 있다. 내 가난한 늙은 어머니가 이렇게 시퍼로 둥둥하니 추운 날인데 차디찬 물에 손 담그고 무이며 배추를 씻고 있다. 또내 사랑하는 사람이 있다. 내 사랑하는 어여쁜 사람이 어느 먼 앞대 조용한 개포가의 나지막한 집에서 그의 지혜비와 마주앉아 태국국을 끓여놓고 저녁을 먹는다. 벌써 어린 것도 생겨서 옆에 끼고. 저녁을 먹는다. 그리고 또, 이지마 카야 언니 사이엔가 이흰타람비긴내 쓸쓸한 얼굴을 쳐다보며 이러한 글자들이 지나간다. 나는 이 세상에서 가난하고 외롭고 높고 쓸쓸하니 살아가도록 태어났다. 그리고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내 가슴은 너무도 많이 뜨거운 것으로, 허젓한 것으로, 사랑으로. 슬픔으로 가득 찬다 그리고 이번에는 나를 위로하는 듯이 나를 울력하는 듯이 눈짓을 하며 주먹질을 하며 이런 글자들이 지나간다 하늘이 이 세상을 내일 적에 그가 가장 귀해하고 사랑하는 것들은 모두 가난하고 외롭고 높고 쓸쓸하니 그리고 언제나 넘치는 사랑과 슬픔 속에 살도록 만드신 것이다. 초생달과 바구지꽃과 짝새와 당나귀와 그러하듯이 그리고 또 프랑시스 찬과더연명과 라이노마리아 리킬과 그러하듯이